고유정은 자신의 범행을 사진으로 남겨놨습니다.
다요?
휴대전화를 포렌식으로 복구한 사진인데요. 이게 펜션 거실이에요. 그리고 강 씨 신발이 보입니다. 그리고 이제 주방입니다. 카레를 담았던 또 즉석밥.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저게 바로 수면제입니다. 그리고 완도행 여객선에서 사체가 든 캐리어를 촬영했습니다. 이 사진들은 왜 찍은 걸까요?
여덟 시 십 분에 찍은 사진 범행 시작, 그다음에 테이블 및 음식, 그릇, 이게 범행 도구와 범행 시 당시에 사용됐던 것들이죠. 중요한 장면 장면들을 자기가 찍어서 갖고 있었는데요. 아까 말씀드린 사이코패스 성향도 높지만 경계선이나 이런 장애, 성격 장애들이 있을 때 정말 극단적인 감정의 변화가 있는 그 순간의 기억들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.
경계선.
어떤 긴장된 상황에 대한 것들을 기록을 해놓고 수사가 개시된다면 내가 다시 기억을 회상할 때 너무 근거가 없으니까 그것을 대비하기 위한 어, 장치로 사진을 찍어 놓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듭니다.
음.